지난 세션을 통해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시작하는 시점이 잘못돼 있으면 멈추고 return, turn back, 다시 하느님 앞에서 엎드리고 회개해야 되는 것을 세션을 우리가 했습니다. 회개를 하면서 다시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하느님이 원하시는 방향, 하느님이 원하시는 사명, 하느님이 원하시는 부르심으로 가는 걸로 배우고 묵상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멈추고 회개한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나요? 회개하면서 다시 일어날 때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제가 어렸을 때 좋아하는 운동 종목은 육상하고 미식축구였습니다. 육상 종목 중에 400m 달리기 선수였습니다. 지금 뛰라고 하면 아마 1분 안으로 뛰지 못하는데 14살 때는 48초 신기록에 우리 학교에 세웠습니다. 육상이 재밌는 게 뭐냐면 혼자서 미친 듯이 목표만 보고 달려가면 됩니다. 근데 미식축구는 참 다르죠. 혼자 하는 운동은 아니고 팀하고 같이 함께 뛰는 겁니다. 앞에 혼자서 목표를 보고 가면 안 되고 상대의 골 쪽으로 가야 합니다. 육상 훈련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지 골 잡고 그냥 미친 듯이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코치님이 저한테 멈춰라고 소리를 외쳤습니다. 근데 열심히 뛰다가 만약에 코치님이 멈춰라고 하면 과연 멈출 수 있을까요? 시작하기 전에 벌써 앞에 보고 목표를 보고 시작했는데요. 어떻게 <laughs> 멈출까요? 뛰다가 1등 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다시 앞에 목표를 보고 알았습니다. 제가 방향을 잘못 잡고 있었습니다. 우리 팀 골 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미식축구 하다가 멈추는 상황이 생기면 상대방 팀이 막 들어와서 부딪히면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떨 때는 많이 아프기도 하고 바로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잘못된 방향을 가고 있는 거 알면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부끄럽고 창피합니다. 근데 코치님의 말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멈추고 다시 올바른 방향 쪽으로 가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비슷하지 않아요? 뛰다가 멈추기 힘들고 다시 방향을 잡고 가는 거에 두렵고 창피하고, 난 잘하고 있어요. 왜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난 괜찮다니까요.
혹시 이렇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할 때 생각한 적 있나요? 내가 신앙 방향에 잘 가고 있나요? 우리 지난 세션의 부르심의 회개, Stop, turn back, 멈추고 다시 예수께로 돌아오라. 회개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멈출 줄 알면 다시 일어났을 때 시작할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오늘은 부르심의 방향에 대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 있게 자기 삶에 멈추고 유월절을 구원을 받고 애굽에서 떠나고 광야 앞에서 서 있었습니다. 회복은 됐습니다. 회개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나고 애굽에서 떠나고 바로 광야 앞에서 홍해를 지나가기 직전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었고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근데 홍해 앞에서 다시 애굽 땅에 가서 바로왕 밑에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방향을 잘못 잡고 있었어요. 우리 왜 여기 이 땅을 끌고 왔어요? 바로왕 밑에서 그렇게 사는 게 더 낫다니까요. 이렇게 불평하면서 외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세상 쪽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애굽은 아니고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보면 우리의 신앙의 그림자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부르심의 방향하고 신앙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 원하시는 방향은 십자가를 향하는 삶입니다. 부르심의 방향의 비밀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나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더 이상 애굽 땅에서 바로왕 밑에서 세상을 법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법으로 살겠다고 선택했습니다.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우리 부르심의 방향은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느님의 선택하고 바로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흔적들이 많았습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다시 세상적으로 가고 싶은 마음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광야에서 맨날 아무것도 없이 만나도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그런 흔적들 보면 우리 앞으로 가는 부르심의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하나님한테 물어보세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고린도 후서 13장 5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거에 대해서 부족한 게 있나요?
내 삶에 목자가 있나요? 나한테 교회가 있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말씀이 시편 23편에 나옵니다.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 읽으면서 부르심에 대해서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자를 따라가는 삶입니다. 부족함이 없는 삶입니다. 두렵지 않은 삶입니다.